제25장. 시드기야 제9년 열째 달 10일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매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해 넷째 달 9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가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그를 따라잡으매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립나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들이 그를 신문하니라. 그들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19째 해 5월 7일에 바벨론 왕의 신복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귀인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시위대장에게 속한 갈대아 온 군대가 예루살렘 주위의 성벽을 헐었으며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들과 무리 중 남은 자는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모두 사로잡아가고 시위대장이 그 땅에 비천한 자를 남겨두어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바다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으며 시위대장이 또 불 옮기는 그릇들과 주발들 곧 금으로 만든 것이나 은으로 만든 것이나 모두 가져갔으며 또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받침들을 가져갔는데 이 모든 기구의 놋무게를 헤아릴 수 없었으니 그 한 기둥은 높이가 18규빗이요 그 꼭대기에 놋머리가 있어 높이가 3규빗이요 그 머리에 둘린 그물과 석류가 다 놋이라. 다른 기둥의 장식과 그물도 이와 같았더라. 시위대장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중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내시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바 왕의 시종 5사람과 백성을 징집하는 장관의 서기관 한 사람과 성중에서 만난 바 백성 60명이라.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그들을 사로잡아 가지고 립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 왕이 하맛 땅 립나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토에서 떠났더라. 유다 땅에 머물러 있는 백성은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남긴 자라. 왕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리야가 관할하게 하였더라. 모든 군대 지휘관과 그를 따르는 자가 바벨론 왕이 그달리야를 지도자로 삼았다 함을 듣고 이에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느도바 사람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마아가 사람의 아들 야아사니야와 그를 따르는 사람이 모두 미스바로 가서 그달리야에게 나아가매 그달리야가 그들과 그를 따르는 군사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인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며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평안하리라.
7월에 왕족 엘리사마의 손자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이 부하 10명을 거느리고 와서 그달리야를 쳐서 죽이고 또 그와 함께 미스바에 있는 유다 사람과 갈대아 사람을 죽인지라. 노소를 막론하고 백성과 군대 장관들이 다 일어나서 애굽으로 갔으니 이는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왕 에윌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12월 그달 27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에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였고 그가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양이 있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
오늘 본문은 열왕기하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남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이 왕은 바벨론에게 붙었다가 다시 애굽이 강성해지니까 애굽에 붙었던 왕입니다. 결국은 바벨론에 잡혀서 두 눈이 뽑힙니다. 그리고 그가 눈이 뽑히기 전에 그의 아들이 죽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쇠사슬에 묶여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남유다의 마지막 왕의 최후가 아주 비참하게 끝이 나고 맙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이 어떻게 되었는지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8절부터 26절까지. 먼저는 바벨론 왕이 가장 신뢰하는 군대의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옵니다. 8절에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러니까 시위대장을 시켜서 예루살렘 성벽과 성전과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불태워버립니다.
예루살렘이 불타는 도시가 되어서 완전히 잿더미가 된 것입니다. 9절에 그 말씀이 나오죠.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귀인의 집까지 불살랐습니다. 그리고 느부사라단은 예루살렘 성벽을 무너뜨립니다. 여러분, 어느 도시의 성벽이 무너졌다고 하는 것은 이제 더 이상 도시가 아닌 것입니다. 10절에 주위의 성벽을 헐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벽이 완전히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벽이 언제 재건이 됩니까? 바로 느헤미야 시대에 재건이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전부 잡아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고 갑니다. 11절에 보니까 세 부류의 사람이 남아 있습니다. 첫째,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 바벨론에게 항복한 사람, 무리 중에 남은 자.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을 전부 체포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루살렘은 텅 비었죠. 쓰레기만 남고 불타버린 잿더미만 남고 더 이상 사람이 살 수 없는 죽은 도시가 된 것입니다. 다 잡혀가고 이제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12절에 시위대장이 그 땅에 비천한 자를 남겨두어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경제적으로 재력이 없는 사람들, 육체적으로 힘이 없는 사람들, 스스로 생존이 없는 그런 사람들만 예루살렘에 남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모든 사람들, 쓸만한 사람들, 가진 사람들은 전부 바벨론으로 데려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루살렘이 죽은 도시가 되고 살 수 없는 도시가 되고 완전히 죽은 도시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교적인 행사를 맡는 대표를 따로 데리고 갑니다. 대제사장, 부제사장, 성문지기가 끌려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이끌고 가는 사람을 통째로 포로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군대를 통솔하는 내시, 백성을 징집하는 시종, 심지어는 서기관까지 데려갑니다. 그러니 유다가 앞으로 반역하고 싶어도 반역할 수 없을 정도로 리더십에 있는 사람들을 다 끌고 가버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바벨론 왕이 유다의 총독을 세워서 통치를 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바벨론 왕이 유다를 통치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유다가 철저하게 망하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리더가 끌려가고 제사장이 끌려가고 쓸만한 사람들은 다 끌려가고 예루살렘은 잿더미가 되고 그나마 남아있는 예루살렘을 바벨론이 통치를 하고 이렇게 망하게 된 이유는 우상 숭배 그리고 악행 때문입니다. 유다가 하나님을 떠나자 유다 사회가 도덕적으로 타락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고아와 과부와 같은 가난한 사람을 압제하면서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까지 보면 유다의 역사가 완전히 끝이 나고 절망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 줄기 소망이 보이는데 열왕기 하를 마치면서 완전 절망으로 마치지 않고 한 줄기 빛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무슨 소망인가 하면 여호야긴이 풀려나게 됩니다. 여호야긴이 누군가 하면 18세의 왕이 된 사람 아닙니까? 3개월만 통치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는데 37년 만에 그가 감옥에서 풀려나옵니다. 그의 나이 55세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야긴이 풀려났다는 소식으로 열왕기하가 끝을 맺습니다. 28절에 보니까 그의 지위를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게 하고 29절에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왕 앞에서 식사를 할 수 있게 합니다. 30절에 그가 쓸 것을 왕에게서 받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야긴이 풀려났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그것은요, 하나님이 지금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래서 완전히 초토화되었지만 하나님은 다윗과의 언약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언약입니까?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70년간 포로 생활을 하겠지만 그러나 그 이후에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그것을 기억하고 계시고 그래서 산 증거로 여호야긴이 풀려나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열왕기하를 마치면서 중요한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첫째는 인간이 세운 왕은 이렇게 망한다. 시드기야처럼 앞에서 언급된 수많은 왕들처럼 인간이 세운 왕은 아무리 탁월해도 완전하지 않다. 부족하다. 망할 수밖에 없다. 두 번째는 너희의 왕은 그러니까 인간이 세운 왕이 아니고 불완전한 왕이 아니라 완벽하고 가장 확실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을 다스리고 너희를 다스리기를 원하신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시고 그분이 우리를 통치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평생에 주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평생 주님의 통치에 승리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